<laughs> 한다맨 미친 거 아니냐고? 아, 미치지 않았어. 이 등 뒤에 있는 거 보이나? 이게 뭘까? 뭐긴 뭐야, 바로 캠핑하는 필수품 배낭이지. <laughs> 아, 너무 신나는데? 다들 집에 많이 있잖아, 친구들. 그래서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한다맨 집에서만 콘텐츠를 한 것 같아서 또 밖으로 나와서 뭐랄까 고민을 많이 해봤어. 그랬다 생각을 한 게 바로 뭐냐? 바로 이 캠핑! 여기서 자연인 느낌? 한다맨 본연의 감성이랑 한다맨의 매력으로 놀아볼 거야, 그냥. 어떻게? 재밌게. 야, 진짜 벌써부터 너무 기대된다. 와, 숨이 하나도 차지가 않아. 숨이 벅차 올라 괜찮아요. 아, 뭐라는 거야. 근데 길을 보면은, 자, 봐봐. 밤에 오면 으스스할 것 같고 그런 기분이 좀 든다, 왠지. 하지만 한다맨은 무섭지 않다. 아, 진짜 이 공기, 이 햇살, 아, 늘어진다. 저기, 친구! 친구야! 친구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 어디 갔지? <laughs> 감성이랑 한다맨의 또 매력으로 한번, 뭔가 약간 시작했던 대로 와가지고 지금. 자, 근데 아까 분명히 내가 친구를 본 것 같은데, 이 시국이 시국이어서 뭐 이거 산 넘고 물 건너는 것 같은데 진짜 힘들어. 다리도 쑤시고 이 가방 때문에 진짜. 어? <laughs> 이게 바로 내가 찾던 캠핑존이지. 야, 와, 친구들, 자, 여기 한번 봐봐. 끝내주지. 그치, 그늘 딱 져 있고 베이스 캠프를 설치해야 되니까. 근데 우선, 야, 너 무거운 거 알고 있니? 그렇다고 하네요. 네. 자, 짜짜짜짜짜짜짜짜. 캠핑백을 또 이제 언박싱 해볼 텐데 도무지 뭐가 들어있는지 몰라. <laughs> 근데 일단 뭐 스키폴. 자, 뭐 이상한 뭐 새총은 왜 있죠? 자, 모르겠고. 자, 다음. 뭐 캠핑 도구 같은데 뭐 일단 뭐, 야, 이게 진짜 키보드. 이건 솔직히 나도 뭔지 모르겠다. 자, 개봉하겠습니다. 야, 가방 안에 또 가방. 가방을 또 열면은, 오, 방독면인가? 아, 이 햇살, 이 산공기, 또 이 한다맨을 울리는구나. 아, 나무 자연의 일부 하나 훼손할 수 없지. 한다맨 림보로 간다. 아하, 성공! 나무도 다 생명체고, 저기 풀도 생명체, 날아다니는 벌레, 새도 생명체. 그냥 즐겨. 눈치 보지 말고. 안녕, 너 몇 살이니? 35살이. 잘 있어요. 자, 이렇게 걷기만 하는데도 너무 그냥 라라라라라라라라 난 좋아한다고. 산은 산이요, 물은 물냉면. 대자연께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왜냐면 뭐예요?
어허, 지금 대자연께 의식을 치르는 중인데 지금 방해를 하실 생각이십니까? 자, 한다맨 잘 되게 해주십시오. 자, 밤이 있었습니다. 자, 한 번 더 절 올리겠습니다. 자,
갑시다. 감독님들, 여기 스태프분들 다 철수하시죠.
아, 진짜 가요?
아예 편하게 누워 계세요. 다 거의 좀 자. 눈 좀.
아, 진짜로? 아, 밤, 아, 밤, 아, 따가워, 따가워. 아, 같이 가요. 아, 잘못했어. 아, 밤, 아우. 야, 같이 가요. 아, 진짜 처지는데? 아, 오늘 저녁거리를 못 구했는데, 지금 뭐, 단백질이 진짜 너무 필요해요, 지금. 감독님. 뭐, 여기 뭐, 새도 없고, 비둘기도 없고, 뭐, 꿩도 없고, 닭도 없고, 아, 뭐, 이거 진짜 벌레 같은 거라도 나와가지고 잡으면 단백질 못, 아, 감독님, 아, 저, <laughs> 이거, 그 투구벌레? 뭐, 꽃게? 사슴벌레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 저기 사슴벌레네.
뭐, 일단 잡아볼게요. 제가 또 나쁜 놈들한테는 강한데, 벌레한테는 좀 약한 좀 그런 기질이 있지만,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제발 벌레, 벌레야, 날 공격하지 마. 오, 됐다, 됐다. 이거 보세요. 자, 오.
근데 이거 왜 잡아?
아, 혹시 모르니까 일단 제가 오늘 잘 때 약간 좀 심심할까봐 말똥 말벗이라도 좀 하려고. 생각보다 공격적이진 않네요. 저는 막 이 앞불 가지고 엄청 막 공격할 줄 알았는데. 아, 파이팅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파이팅! 한다맨 친구 생겼다. 후, 캠핑 와서 반나절 만에. <laughs> 나이스.
아니 저쪽이
<laughs> 아니, 얘가 방향을 알려줘서 간 거예요. 왜 그러세요? 방향 어디야? 이쪽, 그치? 얘가 알려줘야죠. 후후. 자, 산책까지 개운하게 마치고 내 여자친구 이름은 한다미, 우리 다미. <laughs> 다미랑 같이 또 이렇게 저녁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 다미도 고기 먹을 준비 됐지? 네, 오빠. 오케이. 근데 왠지 너는 이 상추에도 눈이 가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내 거야? 어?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제가 오늘 메인 디시 스테이크에 들어갈 이제 또 고기가 되시겠습니다. 이게 또
뭔 고기예요, 라면 스프구만.
이거 엄청, 이거 아무도 모르는 고기예요, 피디님. 몇 명 몰라 이거. 카, 영롱한 이 A++ 등급 이 한우의 이 아름다운 자태. 아, 좋다 좋아. 야, 횡성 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여기가 횡성이야 지금. 우리 피디님, 감독님, 뭐 작가님 이거 다 드셔도 되겠는데 오늘. 자, 일단은 다들 고기 좋아하시죠? 아니 그러니까 스테이크.
고기가 어디 있어요? 지금 뭐 스프만 잔뜩 가고 고기가 어디 있냐고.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소고기 먹고 싶은데 지금 제가 먹을 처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서 그것까지는 안 되고 그냥 함박 스테이크 보시면은 뭐 야채도 들어가 있고 채소랑 섞여 있으니까 이제 또 여기다 부침가루만 해서 부치면 이게 스테이크가 아니고 뭐예요?
그게 스테이크를 만든다 그걸로?
아, 그쵸. 진짜 할 수 있고 맛있는 스테이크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결론적으로 오늘의 이 한다맨표 스테이크는 기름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뭐냐, 그만큼 친환경적인 음식이다. 예, 이게 바로 제가 오늘 하고 싶었던 요리입니다. 하나, 둘, 오케이, 거의 다 됐습니다. 음식의 완성은 데코기 때문에. 자,
그게 스테이크냐고.
스테이크입니다. 제 위에 보시면은 스테이크에 원래 마늘이 필수잖아요. 마늘을 생으로 먹어야 몸에 좋다고 합니다. 네, 찾아보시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늘을 또 이렇게 제가 아내맨 얼굴처럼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보이시죠? 잘 쏠리는 거. 이렇게 해서 여기다 옮기면 이제 끝이에요. 아, 허락 좀 한번 맡을게. 또 여자친구한테 먹어도 되냐고. 응, 나 먼저 먹을게. 나중에 먹어. 네, 알았다고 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방금 뭐 했어요, 방금? 뱉은 거 아니야?
이렇게 또 오늘 한다맨 야외 또 횡성 한우 버금가는 먹방을 또 해봤는데, 자, 여러분,
먹으라고. 빨리 다 먹어.
아주 싸가려고. 제가 지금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저는 또 이게 다미의 사랑 때문에 지금 배가 너무 불러요 지금.
배고프다며.
남은 건 어차피 그 피디님이랑 작가님도 드려야 되니까.
한 입만 먹어봐, 진짜로.
한 입이요? 아, 한 입이요?
근데
<laughs>
진짜 진짜 나 한 입만 먹어.
아, 거기 말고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약간 재 들어간 것 같은 거.
빨리 가 버려.
<laughs> 아,
자, 선물.
뭐예요? 아, 잠시만요. 이거
고기 먹어.
뭐야? 진짜네? 오?
자, 소세지.
<laughs> 와, 대박.
고생 많았고
이렇게 또 열심히 하니까 또 이렇게 복을 주시네요, 또.
맛있게 먹고 또 앞으로 열심히 또 챌린지도 하고 달려야지.
네, 열심히 먹겠습니다. 그럼 우선 그런 의미로 벨트 좀 풀겠습니다. 아,
많이 먹어요.
네, 후후, 다 먹어야지. 감독님, 아, 다 오세요. 빨리. 불 꺼지기 전에. 아니, 저 벨트 풀는 거 안 보여요, 지금. <laughs> 빨리 오세요. 아, 진짜 찍지 마시고 오세요. 아, 뜨거워. 빨리 작가님도 오시고, PD님도 오시고, 정피님도 오시고.
아니, 먹으라니까. 다 혼자 먹으라니까.
나눠 먹어야 더 맛있죠. 캠핑장 같은 데 와가지고. 진짜 그게 더 맛있다니까요.
먹어보게.
음식은 나눠 먹을 때가 가장 진또배기죠.
많어, 너무 많어. 너무 많어.
이거 아까 그 소금 치면 더 맛있을 텐데. 한 덩이씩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어디 접시 없어?
밥굽남 마냥. <laughs>
소금하고 후추를 섞어야지.
한다면 한다. 한다맨 TV.